이 장 육 절입니다. 육 절부터 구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서 구 절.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이십구 절 삼십 절 한 군데 더 봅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아멘. 예, 오늘 아침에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사람들의 특징이란 제목으로 같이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사람들의 특징. 우리 사사기에서 계속 참 하나님의 은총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참 많이 봐왔습니다. 각기 자기 생각대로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을 봐보다가 룻기에서 이제 룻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참 믿음의 선택, 인간적으로 보면은 육체적으로 보면은 참 파란만장한 선택이었지만은 순종해서 참 아름다운 생을 마감한, 그래서 이방 여인으로서 구원의 족보가 되어지는 이런 엄청난 사람이 된 사례를 보았습니다. 이제 좀 더 희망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대목이 이 사무엘상인데, 사무엘상에 와서 시작은 참 우울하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일 장을 통해서 어제 증거받은 대로 한나가 아이를 못 낳아서 참 아, 첩에게 예, 무시를 당해가면서 아주 내가 왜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되느냐 하는 그런 어, 상황에 처했지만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이제 은총을 입는 장면인데, 오늘 이 이 장에 와서는 하나님께서 두 집안을 딱 비교해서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가정과 하나님의 은총을 입지 못하는 가정을 비교시켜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여기 일 절의 시작을 그렇게 하죠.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그래서 이제 일 장은 우울하게 시작했는데 이 장은 아주 기쁘게 <laughs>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해 주신 뭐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역사를 제대로 경험하고, 어, 저는 뭐 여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 어, 사람의 상태를 실제적으로 어, 제대로 알지는 못합니다만, 아이를 못 낳는 사람들의 그, 어, 괴로움, 힘듦은 굉장한 것 같더라고요. 더군다나 이제 아이를 못 낳는다고 무시를 당하는 입장에서는 얼마나 그 섭섭하겠어요. 애를, 내가 애를 못 낳아가지고 이렇게 저 여자한테 무시를 당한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딱 이제 아이를 낳고 보니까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가 되는지. 그래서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그러면서 이제 아이를 아이를 딱 낳고 보니까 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보니까 이 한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느냐. 육 절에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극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하게도 하고 부하게도 하고 낮추기도 하고 높이기도 하고 개천에 용이 나게도 해주시고 반대로 용이 되었던 사람을 버리기도 하시고, 그래서 생사화복의 주권자 하나님이시요 모든 역사를 주권하시는 주재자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 한나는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정확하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들은 이처럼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이걸 정확하게 아는 사람들입니다. 정확하게 아는 사람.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정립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요즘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과 모르는 사람들의 차이가 어디 얼마만큼 차이가 날까? 두 가지 사례만 한국에서 있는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산의 어느 교회인데 교인이 백오십 명 정도 되는 교회예요. 그런데 그 교회는 매달 선교비를 오천만 원을 보냅니다. 오천만 원. 그래서 달러로 계산해 보니까 대충 삼만 칠천 불 되더라고요. 백오십 명 되는 교인이 매달 삼만 칠천 불을 오십 가정 되는, 오십, 선교사 오십 가정 이상이 되는 교회에 보내고 있어요. 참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어, 통계적으로는 부산에서 수영로 교회라고는 몇만 명 되는 교회 빼고는 제일 많이 선교비를 보내는 교회랍니다. 백오십 명 교인이 어떻게 삼만 칠천 불을 매달 보낼 수 있겠어요? 그 교회가 처음부터 그랬던 교회가 아니에요. 온 교인들이 목사님과 함께 성경을 읽기 시작하고 나서부터 이게 가능해졌어요. 또 한 교회는 한 목사님이 교회를 건축을 하다가 이제 어려워가지고 건축을 이 년 동안 중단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목회를 그만두고 다 정리하려고 생각하다가 어떤 분을 만나가지고 이 목사님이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아, 이 성경을 나만 읽어서 안 되겠다. 우리 교인들을 다 읽혀야 되겠다 해서 온 교인들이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교회는 한 달에 한독 성경하는 교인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일 년도 안 돼서 교회 건축이 끝나버렸어요. 어, 돈이 없어가지고 이 년간 중단했던 교회가 성경을 읽기 시작하면서 교회 건축이 다 끝나요. 그걸 어떻게 건축이 되어졌냐? 성경을 읽더만 교인들이 목사님 이거는 내가 하겠습니다. 이건 내가 하겠습니다 하고 그냥 자발적으로 막 이제 헌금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 교인들이 지금도 성경을 많이 읽고 다 경제적으로 하나님 복을 엄청나게 부어주셨대요. 차이가 뭘까요? 성경을 읽다가 누구를 알게 된 거죠? 하나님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게 되니까 목사님이 이거 하시오 저거 하시오 소리 안 하는데 그냥 알아서 다 하는 거예요. 그냥 선교비도 내고 헌금도 하고 알아서 다 하는 거예요. 이거는 성경 전체를 봐도 꼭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하느냐, 반대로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업신여기느냐의 차이가 결정이 되어집니다.
오늘 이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명확합니다. 이 한나의 기도와 찬송을 통해서 내가 어떤 존재다. 나는 모든 역사를 주관하는 주권자요, 주재자요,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분이다. 인간을 높이게도 할 수 있고 낮추게도 할 수 있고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모든 인생의 앞날을 또 미래와 결과까지를 다 주재하신다는 것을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 삼십 절을 읽었습니다만 하나님이 삼십 절에는 특별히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자. 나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이게 이제 이 이 장의 확실한 하나님의 메시지요, 선포입니다. 그래서 이런 주권자 하나님이 요 양쪽 끝에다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얘기를 딱 해놓고 난 다음에 중앙에다가 계란 노란자와 같이 십이 절부터 이제 엘리 제사장과 그의 아들들이 어떻게 처신했는가를 딱 보여주고 있어요. 사례를 보여주고 있어요. 엘리 제사장과 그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나 하나님을 어떻게 상대했는가 하는 것을 딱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한나의 가족 한나와 사무엘, 그리고 엘리 제사장과 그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그래서 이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십이 절에 그렇게 시작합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게 무서운 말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맞아. 하나님을 알지 못하더라. 하나님을 모르니까 하루 강아지 뭘 무서운 줄 모른다고 합니까? 법 무서운 줄 모른다는 세상 말도 있는데 하물며 생사화복의 주권자 하나님을 알지 못하다 보니까 이 엘리 제사장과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을 아주 우습게 여겼습니다. 아주 우습게. 그래서 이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이 엘리 제사장이 자기 아들들을 하나님보다도 더 중요하게 여겼어요. 이건 아마 거의 모든 집집마다 이런 현상이 있지 않을까. 하나님보다는 자식이 더 우선이고 자식을 위해서는 모든 걸 다 하는데, 하나님보다도 아들들을 엘리 제사장 아버지가 더 중요하게 여겼어요. 그리고 내 백성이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들을 살찌겠다 하는 거 보면은 엘리 제사장과 그 아들들 같이 나눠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요 그 앞에 내용에 이제 십사 절 이하에 보면은 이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종을 시켜가지고 제사 드릴 때에 어, 그 제사 제물 짐승들을 잡으면은 맛있는 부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 거기 십오 절 한번 보십시오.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 드릴 고기를 내가 어, 내라. 그가 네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것을 원하신다. 날것. 아, 생고기. 그거 원한 생고기. 야, 이 생고기 맛있는 거요. 다들 그 특히 육회 같은 거 드셔보셔서 알겠습니다만 그것도 맛있죠. 제가 제일 경상도 사람으로서 기절 초풍한 적이 한 번 있어요. 전라도 첫 목회를 갔는데 거기에 우리 교인 아이들의 부모님이 이제 식당을 하는데 이, 이 거기는 이제 특징이 닭을 키워요. 키워가지고 손님이 오면 그 닭을 직접 잡아서 이제 어 이렇게 요리를 해주는데, 아, 이 닭을 잡아가지고 닭에 생고기를 딱 가져오더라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거. 다른, 아마 뭐, 다른 사람들은 먹어본 적이 없을 거예요. 전라도에 계셨으니까 정장님은 닭 생고기 한번 드셔보셨습니까? 아, 나 그건 진짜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맛있어, 이 생고기가. 이야, 닭에, 닭도 생고기를 먹는 부위가 있더라고요. 부위가 있어요. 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또 더 나아가서는 엘리 제사장이 제사 드릴 때 하나님께 제일 좋은 걸 드려야 되는데 제일 좋은 거는 누가 먹겠다고 윽박을 지릅니까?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죠. 이게 이렇게 불러 맞아요. 엘리 제사장과 홉니와 비느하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분명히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 최고를 드리라고 하는데 최고는 우리가 먹어야 돼. 야, 이런 행살몰이를 보는 하나님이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너희는 어찌 그리 부전자전으로 나를 모르고 나를 이렇게 멸시하느냐. 업신여기네. 그래서 십칠 절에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그래서 홉니와 비느하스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너희는 나를 멸시한 인간들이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삼십사 절에 보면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그래서 실제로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사 장에서 죽임을 당하는 것으로 끝을 냅니다. 그래서 홉니와 비느하스는 성경에서 뭐라고 기록하느냐? 아, 그 두 사람들은 엘리의 제사장의 아들들이었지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멸히 여기고 하나님을 무시하면서 제일 좋은 것으로 살찌려고 하다가 결국은 죽고 말았다. 이게 그들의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입지 못하는 불쌍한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한 사람들, 가족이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하나님을 생사화복의 주권자로 알았던, 알았던 이 한나와 사무엘은 어떻게 되었느냐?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한나는 하나님이 그에게 기도를 들어줘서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했고 한 명이 아니라, 이 장면을 보니까 그게 생각이 나요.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부도 구하지 아니하고 다른 거 지혜를 구했는데 하나님이 지혜만 준 게 아니에요. 최고의 명예와 부까지 다 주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필요하면 다 주시는 거예요. 그냥. 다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참 멋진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멋진 자녀가 되었다. 그리고 삼십오 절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사무엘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이 딱 복을 주겠다고 선포합니다. 버리지 않고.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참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 하나님 볼 때에 충실한 제사장을 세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우리 하나님이 은총 주려고 하면은 딱 그냥 성경의 표현대로 옳은 장중에 딱 붙들어 가지고 딱 사용하시는.
그래서 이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장면을 이제 사무엘상에서 쭉 묵상하게 되는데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인지. 우리 오늘 우리도 선택을 하며 살아가야 되거든요. 계속 선택을 하며 살아가요. 그런데 선택을 하며 살아갈 때에 한나와 사무엘처럼, 사무엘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잘 알지는 못했어요. 하나님의 음성 들어도 그게 음성인지 모르고 엘리 제사장에게 두 번이나 쫓아갔던 적이 있어요. 근데 나중에 하나님 어머니의 신앙을 본받아서 하나님을 알고 나니까 참 멋지게 신앙생활을 했어요. 우리 오늘부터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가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한나처럼 생사화복의 주권자 하나님, 그리고 모전자전이 되어진 이 한나의 신앙이 사무엘에게 내려간 것처럼 우리도 우리 주변 사람들도 가족들도 전부 다 하나님을 바로 알아서 하나님을 제대로 경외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은총을 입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이 사무엘을 영구히 붙들고 쓰겠다고 약속한 것처럼 말이죠. 우리도 이런 삶을 살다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업신여기다가 전쟁, 블레셋 전쟁터에서 비참하게 죽었다. 이렇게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야, 파란만장한 인생을 이민사에 살았지만은 하나님을 알고 경외를 잘하더만은 참 신앙생활을 멋지게 하다 가서 그 사람은 진짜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이었어. 참 믿음 생활을 참 아름답게 하다 가서 요렇게 묘비에 쓸 수 있는 일생을 딱 한 줄로 정리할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를 보고 우리 주변 사람들도 또 도전을 받아서, 야, 예수를 믿으려면 참 하나님을 저렇게 알고 믿어야 돼. 하나님을 제대로 경외하며 살아야 돼. 하나님 경외하고 살더만 하나님 모든 거 다 책임져 주시고 다 복을 주시네. 이런 평가가 내려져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참 짧은 인생 아닙니까? 얼마나 짧은 인생인지. 저는 육십, 육십 년 산 인생이 왜 그리 짧게 느껴지는지. 이제 나, 사람 나와봐도 얼마 안 남았는데 또 중간에 사고를 당하면 또 즉시 가야 되는데, 가기 전이라도 오늘 우리 한나처럼 사무엘처럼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서 하나님의 은총을 제대로 입다가는 참 멋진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이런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